와와버스 타고 정선 동강 드라이브길을 여행해 보실까요? 정선 공영버스 터미널을 출발한 와와버스는 정선 5일장을 지나 정선 아라리촌을 돌아 동강 할미꽃 마을에 이릅니다. 동강 할미꽃 마을을 지나면 정선 동강 드라이브길이 나오는데 정선 동강을 따라 펼쳐진 풍경은 가슴까지 탁 트이게 합니다. 정선 동강에 치솟은 석회암 절벽이 붉은 빛을 띠고 있어 절벽을 뜻하는 정선 방언으로 붉은 뿅대라고 합니다. 수령이 천년을 넘어 마을의 장구한 역사를 대변하는 가수 이경 오송정 아래로 동강 최고의 드라이브길을 따라 와와버스가 달리고 있습니다. 정선 동강 드라이브길의 경치를 담기 위해 와와버스 타고 가수리 마을에서 내렸는데요. 정선 동강의 그림처럼 펼쳐져 있는 붉은 뿅대와 오송정을 사진에 담고 가수리 느티나무도 담아갑니다. 정선 동강 드라이브길은 MTB 동호회와 모터사이클 동호회 회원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정선 공영버스터미널을 출발한 와와버스는 정선군 신동읍 수동마을 환승장에 도착하고 다시 정선으로 향합니다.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 옛 추억이 가득 담긴 가수분교 앞을 지나 다시 아름다운 정선 동강 드라이브길을 거슬러 거슬러 올라갑니다. 와와버스 타고 정선 동강 드라이브길 여행해 보시면 어떠실까요?